皆さんこんにちは、아시타난지です。本日ですね、定時で上がれたので、来週月曜日韓国に帰るんですけれども、いろいろ買い物しなきゃいけないものもあったり、あと、今なんじが今日また飲み会があるので、今日たまたま立川で出勤したんです。なので、立川って周辺にいろんなデパートがあって、一人でご飯食べたり、あとお土産も買ったり、自分でちょっと欲しかったものも見てみたりっていう動画を皆様に紹介したいと思っておりますので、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画面近くてすいません。恥ずかしくてあんまり大きな声も出せません。 <laughs> 그러면은 일단은 오늘은 이마나지가 조금 천천히 오기 때문에 밥을 먼저 먹을까요? 오랜만에 혼자. 좋을까? 그 타치카와에 이세탄도 있고 다카시마야도 있고 백화점이 아무튼 많은데, 근데 다 가격대가 조금 있는데 루미네가 그나마 조금 저 같은 서민들도 사 먹을 수 있는 레스토랑이 맞는 것 같아요. 뭐 먹지? 스시? 한국? すいません。はい。トンテキ醤油バター味噌タレ焼肉ください。はい。はい。 밥, 샐러드, 톤지루, 이거 국물은 오카와리가 가능하다고 하고, 이거는 간장 버터. 완전 맛있겠죠? 이런 거 참 좋아. 와우. 드레싱 미쳤다. 손질. 이렇게 하는데 여기 처음인데 맛있어. 음. 음.
아, 너무 맛있다, 여기. 미소야. 맛있어, 여기. 여기 밥도 솥밥이에요, 여러분. 근데 밥은 조금만 먹어. すいません。あ、すいません。サラダと豚汁おかわりできますか？お願いします。サラダ하고 국おかわり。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 참깨 드레싱. 맛있었다. 만족. 이제부터 또 돈을 쓸어 조지러 갈까요? 일단은 무지루시부터 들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지루시에서 살 거 제가 저번에 여러분 이 찌찌의 모양을 잡아주는 브라자 샀다고 소개시켜드렸잖아요. 이거 좋아요. 저 제일 큰 사이즈 XL 플러스까지 나오거든요. 저 이거 하나 더 사가려고요. 저번에는 이 색을 사서 오늘은 이 색을 사가려고 합니다. XL 플러스가 있었으면 좋겠다. 요쇼. 있다. <laughs> 요새는 이것만 해요. 그래가지고 하나 더 있어야겠더라고요. 이거 저는 좋아요, 여러분. 저는 작년에 무지루시 썼거든요. 그 수첩을. 왜냐면은 저는 수첩은 필요한데 사실 두꺼운 거는 필요하지 않아요. 화장실 깨끗하네. 여러분, 저 안경, 이거 투명 안경 어디서 샀냐고 몇몇 분들이 조금 물어봐 주셨는데 여기서 샀습니다. 소프 여기.
이게 기본적인 압축 안 한 렌즈가 합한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저 아마도 이거 산 것 같은데. 그래서 6,600엔. 일본이 원래 옛날에는 안경이 굉장히 비쌌는데 이런 프랜차이즈점이 많이 들어와서 지금 저렴해요. 종류도 엄청 많습니다. 근데 한국 스타일이 많아. 그리고 로프트 오늘 들리려고요. 할인권이 있어서. 우와, 모양. 근데 난 손톱. <laughs> 그래? 네가 왜 여기 있어? 너 좀 귀엽다? 너 좀 귀엽다? <laughs> 저런 문구류 좋아하시는 분들은 로프트 꼭 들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펜은 진짜 제트 스트림이 세계에서 짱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디자인도 이렇게 산리오 거 되게 다양하고 카츄카츄 피카츄도 있어요. 너무 좋아요. 저는 또 다이어리 꾸미는 거 이런 거는 뭐 제 인생에는 없는 단어지만 이런 테이프 같은 것도 완전 귀여운 거 되게 많이 팔아요. <laughs> 스티커도 완전 귀여워. 어? 나랑 닮은 애가 여기 있네? 어? 나랑 닮은 애가 여기 있네? 귀여워. 내가 여기 오는 목적. 아니, 저희 아빠가 한국에 갈 때 제가 깨끗한 신발 신고 갔거든요. 근데도 야, 너는 신 하나 사줘 맨날 그래요. 그래서 한국 갈 때마다 신발 사네. <laughs> 그래서 이번에는 친구들이랑 많이 걷기도 걸을 거라 조금 신기 편한 신발 찾아보니까 530 이게 제가 발볼이 되게 넓거든요. 그래서 좋다고 해가지고 가격도 괜찮은 것 같아서 뉴발 530 살라고요. すいません。お願いします。こちら24センチ。はい、試着してみてもいいですか？すいません。出られます。はい。大丈夫です。
12,900。
はーい。 역도 너무 더워. 턱지근해. 네, 집에 가보겠습니다. 아우, 더워, 씨.
Green car door, car number 4 and number 5. A green car ticket is required in the green car.
도착! 오늘 일부 관동 지역 40도까지 올랐대요. 그래서 저녁인데도 사우나 같아요. 엄청 후덥지근해요. 후. 아시타난지 좋은 상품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새 유튜브를 하면서 감사하게도 구독자분들께서 피부 관리를 어떻게 하냐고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사실 여러분 보시다시피 기미가 얼굴에 굉장히 많은 스타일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특히 신경을 쓰고 있는 게 요철 관리거든요. 그래서 피부 화장을 할 때도 요철이 되도록 없으면 훨씬 피부도 매끈해 보이잖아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지금서부터까지 트러블 케어 이런 거는 꽤 열심히 관리를 하고 있는데, 제가 아무래도 여러분들은 아시다시피 제가 생리도 심하고 생리통도 심하고 이러니까 그 시기만 되면은 이제 턱 주변에 여드름이 올라오는가 아니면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희한한 곳에 막 종기가 올라온다든가 막 그런 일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동안 되게 많이 써던 게 러쉬의 그 비누를 되게 많이 썼어요. 근데 그 녀석을 넘을 오늘 저의 완전 강추템을 여러분들한테 오늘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합니다. 따다단! 바로 라노아 어성초 비누입니다. 이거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유튜버 분들도 되게 많이 애용을 하고 계시는 비누였고, 그리고 제가 그 화장품을 한국에서 가면은 완전 많이 사가지고 오는데 여드름 관련 검색을 하면은 항상 이 친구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사실 어성초가 여러분 여드름에 굉장히 좋다는 거는 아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이 비누가 방부제도 안 쓰고 인공 향료도 안 쓰고 색소도 안 쓰고 완전 수제 비누거든요. 그래서 향도 약간 아로마 향처럼 나요. 이거를 지금 한 달 정도 썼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쓰기 전에 제 피부 상태가 어땠냐면은 제가 저번 주에 여러분 조이폴리스 간 영상을 올렸거든요. 근데 그때 제 피부 상태가 완전 똥망 쉐셨습니다. 그때 제가 스트레스 받을 일이 있어가지고 또 피부가 약간 여기 우들투들 뭐가 난 거예요. 근데 거기서부터 이거를 썼기 시작했는데 확실히 괜찮아. 이게 어성초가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여성 트러블 케어 진정이 굉장히 좋은 성분이고, 그리고 이게 또 장점이 뭐냐면은 원래 러쉬 비누도 사실 저한테 되게 잘 맞았거든요. 근데 그 친구의 큰 약점은 뭐냐면은 거품이 전혀 안 나요. 그래가지고 이거 제가 어저께 또 저는 이거 주기적으로 바꾸고 있으니까 이거 제가 무지루시에서 산 거거든요. 이런 거품 네트를 쓰지 않으면 거품이 잘 안 나요. 근데 얘는 수제 비누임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굳이 쓰지 않음에도 거품이 너무너무 잘 나고, 그리고 이런 거를 써서 거품을 내잖아. 완전 그냥 폼 클렌징처럼 그냥 생크림처럼 거품이 나서 너무너무 잘 닦여요. 그리고 당기지 않으면서도 저는 약산성 이런 걸 안 써요. 왜냐하면은 저는 30대 중반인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얼굴에 유분이 있어가지고 되도록이면은 내 얼굴에 노폐물을 깨끗이 지워줄 수 있는 클렌징 폼이나 비누를 선호하는데, 얘는 내 얼굴에 필요 이상의 피지를 가져가지 않으면서도 노폐물을 싹 닦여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되게 후기를 되게 많이 찾아봤는데 제일 와닿는 거는 이거를 쓰면서 여드름이 10개 난 거를 한 두세 개로 줄여줬다. 그게 딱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한국 가서도 인터넷으로 바로 주문할 거고, 그리고 진짜 저 지금 뭐 피부에 크게 난 트러블이 없잖아요. 원래는 지금 막 그 휴가 인수인계하고 막 이러느라 한창 얼굴에 많이 날 시기인데 지금 여러 가지 이 녀석 케어를 열심히 잘 해주고 있어가지고 피부도 나름 나쁘지 않은 상태로 지금 보존 중이니까 여러분 지금 클렌징 폼 찾고 계시는 분들은 이거 추천드립니다.
おい、아시타난지.
여러분 저는 지금 집에 왔고요. 아, 근데 인간적으로 너무 더워. 지금 에어컨 틀었고 지금 커피 한 잔 말아서 먹고 있거든요. 저희 집 저기 선풍기에 온도기가 달려있는데 실내 온도 지금 저녁 거의 8시 넘었거든요. 36도야 지금 이 집안이. 그래서 미적지근함을 넘어서서 모든 물건이 약간 뜨뜻해. 야, 너무 심하다. 오늘 진짜 40도까지 오른 게 진짜 맞는 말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제가 오늘 산 거 아까 전에도 <laughs> 보여드렸는데 진짜 조금 샀어요. 일단은 제가 저번에 무지루시 하울에서도 보여드렸던 이 브라 있잖아요. 결과적으로는 아주 편하다. 그래서 이게 저한테 약간 쫑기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가 안 땡기고 그리고 너무 편하고 그리고 어느 정도 저는 약간 이게 약간 제 찌찌들이 약간 자기 주장을 요 안에서 하긴 하거든요. 그래도 너무 편하니까 하나 더 샀습니다. 그래서 여름인데 그 산 것만 차서 오늘 하나 더 샀어요. 그리고 신발.
아, 또 제가 또 구린 신발을 신고 가면은 저희 아빠가 야, 신 사줘? 이러기 때문에 이거 괜찮죠? 이게 12,000원 정도여서, 그리고 이게 발볼이 딱 봐도 낙낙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샀습니다. 그래서 진짜 필요한 것만 샀어요. 헤헤. 근데 아, 이것만 샀냐? 그러면 제가 카메라를 킬 미인이 아니죠. 두둥 두둥 두둥. 또 아마존에서 이빠이 샀습니다. 뭐 샀는지 하나씩 뜯어볼게요, 여러분. 오, 일단은 요거 샀어요. 全機種対応マグネット記載スマホホルダ. 이거는 스마트폰 홀더인데 차 안에 둘 거? 제가 그 운전을 사실 되게 많이 하는데 마땅히 핸드폰을 두고 촬영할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샀습니다. 이게 자석처럼 이렇게 붙는 거라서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샀어요. 그래서 핸드폰 이거 탁탁 붙여서 써보려고요. 여기에 붙이고 그리고 핸드폰을 잘 붙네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번 써보려고 샀고요. 오, 이거는 マグネット式ワイヤレスモバイルバッテリー. 아, 이거는 맥세이프로 달려있는 모바일 배터리인데 이만한 제가 사지 말라고 있는데 이거 한국에 가져가려고, 제가 어쨌든 촬영을 같이 하고 이러니까 조금 제가 그동안 충전이 항상 이만한지 얻었었거든요. 그래서 한 개 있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샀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달려 있어가지고 따로 챙기지 않아서 케이블이 달려 있어서 그래서 좋은 것 같아서 샀습니다. 그래서 이거 샀고요. 어우, 이거는 아이폰 13 케이스. 이걸 왜 샀냐면은 이게 달려있어서 샀어요. 제가 그 셀카봉을 까먹고 안 갖고 돌아다닐 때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저는 하도 먹는 걸 좋아하니까 이렇게 세워두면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샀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걸 뭐 샀냐면은 일단은 여기에 뭐라고 적혀있냐면은 アップル iPhone 13 250GB レッド SIM フリー 整備済み品非常にいい라고 적혀있네요.
네, 아이폰 중고를 샀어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아마존에서 팔더라고요. 근데 케바케 같은 거예요. 되게 좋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기스 엄청 많이 왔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엄청 좋은 거, 그리고 엄청 좋은 거, 그리고 좋은 거, 그리고 가능한 거, 이렇게 세 단계로 고를 수 있고, 물론 가격도 조금 달랐는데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지 않아서 촬영용으로 샀습니다. 또동. 뭐 나쁘지 않은데요? 근데 조금 한번 닦아서 주지 제기랄. 근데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이거를 촬영용 아이폰으로 쓰려고 샀거든요. 그리고 또 안에 이렇게 뭐 정식 그거는 아니지만 아이폰 그거 충전기도 주네요. 잘 쓸게. 그래서 이게 256GB잖아요. 그래서 55,000엔이요. 오, 바로 니혼고 니혼. 저는 카메라만 잘 되면 되거든요. 이거 촬영용으로 산 거라. 너 왜 카메라를 안 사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왜냐하면요, 카메라를 쓰고 다니기가 조금 쪽팔린 거랑, <laughs> 그리고 어찌됐든 이게 가장 편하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편집을 컴퓨터로 하면은 그냥 카메라가 있거든요. 근데 카메라를 쓰는 버릇을 들일 텐데, 근데 제가 어차피 편집을 제가 아이패드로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샀습니다. 촬영용으로.
おい、明日何時？おう、愛しの明日何時よ。私の愛する明日何時よ。
何買ってきたの？また買ってきたでしょ。いい食べ物、成長しいで。
じゃじゃ麺。パパのじゃじゃ麺を思い出したら食べたくなって買っちゃいました。
もう来週食べるのに、なんで。
あとはおつまみ。
これ美味しいよね。
あとは、私スモーキーハイボール好きだからスモーキーハイボール買っちゃった。今日まだいっぱいも飲んでないから、
<laughs> シャワー行ってきな。
しょうがないから明日何時様には全然買ったけど飲んでくれないシェルトです。
明日何時ちょっと飲んでほしいの、今日は。
うん、私が飲むからこれ飲まないで置いといてっていう話。